Floor, staring up at the ceiling, you got me paralyzed. Oh, Noticing my dedication could kill all this pain. 안녕하십니까 어, 실물이 와. 훨씬 잘생겼죠 아, 아 사실 인사로 히클 네. 들어가려고 그랬는 아, 그럼 아마 넘어졌을 거예요 안 <웃음> <웃음> 허리가 안 좋아서 잘 어, 오셨습니다 <laughs> <혹시>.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드디어 뵙네요 그냥 <laughs> 게임으로 보나 진짜로 이런 날이 오는 거야 진짜 저도 약간 좀 식음이 안 나네 1반 <laughs> 일반, 2만개 그걸 보고 되게 동기부여 됐어요 주짓수를 하면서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신체적으로 건강해지고 허리가 34에서 20도 됐고 전 시작하고 지금부터 뭐라고 해지 기본적으로 약간 뭔가 삶 자체에 되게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네. 근데, 근데 그거를 뭐... 되게 많은 분들하고 공유를 하고 싶었는데 네. 여러 가지 의족들이 많네요. 아직 <laughs> 몰라가지고 갔나요? 와 아직도 다안 나온 거야 이게 확실히 전라도의 밥상은 어메이징하네요. <laughs> 너무 예쁜데 어디 건가요? 아이, 네. 근데 오늘... 뭘 어, 아, 예이구나오도 오늘도? 오늘고 오늘도? 오늘도? 오늘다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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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럼 지금은 무슨 일하지? 음, 이제 커피 대도아 어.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봐요. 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딱 1년만 살았지만 부산은 저한테 되게 기분 좋은 기억들이 많은 곳이에요. 참고로 여기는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 근처이기도 해요. 1시 25분인데 나와가지고 뭐좀 먹고 마셔볼게요. So baby, if you're walking out the door, I'll be wasted I'll be getting drunk like never before Until I can't face it uh, I Don't want your sympathy, I don't need a friend I just wanna hold you and feel something again So baby, if you walk in now out...

아버지 깝깝 그잘어울 그니까. 아, 내가 먹었잖아 난 말해 생각해도 쿠호쿠는 좀 아닌데 네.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짧고도 긴 브이로그를 한번 끝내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으로 할게요 고맙습니다